현장에서 작업하셔야 해요.
어둠 속 간판 없는 한옥. 마당 한가운데 물레가 빗물처럼 반짝였다. 문턱을 넘기 전 생각했다.
서울에서 4시간 나는 왜 여기까지 왔을까?
노트북 가방을 메었다. 북 디자인 프로젝트, 남해 도예가 작품 사진집.
52세 오수연, 30년 편집장, 3년 전 퇴사. 정확히는 완벽주의자 오수연이 망가진 여자 판정을 받던 날 이혼 서류를 썼다.
하이힐이 흙에 박히는 소리. 흙먼지가 코끝을 스쳤다. 30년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던 내 긴장감이 이 낯선 흙 냄새에 미세하게 흔들렸다. 대문이 열려 있었다.
안녕하세요.
마당으로 들어갔다. 흙냄새 비린 듯 달콤한 듯. 남자가 물레 앞에 앉아 있었다. 등만 보였다. 회색 작업복 어깨가 넓었다. 굽은 등이 아니라 집중하는 등. 손이 움직이고 있었다. 젖은 흙 위에서 천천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숨소리까지 들렸다. 규칙적인.
실례합니다.
그가 멈췄다. 물레가 천천히 멈출 때까지 기다렸다. 그가 돌아봤다. 62세쯤 짧은 흰머리. 턱수염을 깎지 않았다. 손에 흙이 가득했다.
오수연 씨?
네.
그는 흙 묻은 자기 손을 봤다.
악수는 나중에 해야겠네요.
웃지 않았다. 미안해하지도 않았다.
정우진입니다. 이쪽입니다.
작업실로 안내했다. 한옥을 개조한 공간. 천장이 높았다. 한쪽 벽 전체가 선반. 그릇들이 줄지어 있었다. 접시, 찻잔, 화병, 하나하나 달랐다. 색도 모양도. 찻잔 하나를 집어들었다. 무겁고 차가웠다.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흙의 질감이 남아 있었다.
마음에 드십니까?
뒤에서 그의 목소리.
네.
거짓말이 아니었다.
30년 책을 만들면서 무수히 많은 오브제를 봤어요. 디자인된 것들, 계산된 것들. 이건 다르네요. 완벽하려고 애쓰다 부러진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불완전함을 끌어안은 것처럼.
앉으세요.
나무 의자를 내밀었다. 그도 앞에 앉았다. 손을 씻지 않았다. 흙이 손톱 밑에 끼어 있었다. 손가락 마디에 굳은 살.
7일이면 충분하십니까?
충분합니다. 작업 방식은 촬영하고 편집하고 레이아웃 짜고.
네, 알겠습니다. 숙소는
마을 민박 예약했습니다.
여기에 준비했습니다.
순간 말을 잃었다.
예?
별채 하나 비어 있습니다.
아침 작업하시려면 가까운 게 좋을 겁니다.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민박비는 받지 않습니다.
왜요?
그가 처음으로 웃었다. 입가만 살짝.
제 작품이 책이 되는데.
그가 차려놓았다. 상. 직접 만든 밥그릇, 국그릇, 접시들.
직접 요리하신 거예요?
네.
우리는 마주보고 앉았다. 된장국. 직접 끓였다고 했다. 멸치 육수. 숟가락을 들었다. 금이 가 있었다 그릇에.
금 간 거 쓰세요?
금계 기법입니다.
그게 뭔가요?
일부러 깨뜨린 후 금으로 이어붙이는.
숟가락으로 국을 떴다. 한 모금. 뜨거웠다. 혀끝이 얼얼했다.
단맛이 올라오네요.
깨진 조각을 금으로 잇는다는 말. 그의 덤덤한 그 설명이 3년 전 이혼 서류를 쓰던 자신의 손을 이어붙이는 것만 같았다.
맛있습니다.
그가 밥을 먹었다. 말이 없었다. 식사 내내 소리만. 숟가락 소리, 그릇 소리, 삼키는 소리. 불편하지 않았다.
오래 하셨어요? 도예.
7년입니다.
그전엔요?
회사 다녔습니다.
더 묻지 않았다. 대신 밥을 먹었다.
수연 씨는
편집자였습니다.
그만두셨습니까?
네.
왜냐고 묻지 않았다. 식사가 끝났다. 그가 그릇을 치웠다.
설거지는 제가.
괜찮습니다.
일어서려는데
수연 씨.
혹시
말을 멈췄다.
불면증 있으십니까?
왜요?
눈빛이.
그가 주방으로 갔다. 물 받는 소리. 나는 창밖을 봤다. 어두워지고 있었다. 남해 바다가 검게 변하고 있었다. 잠이 안 왔다. 약을 먹었다. 신경 안정제 하지만 효과 없었다. 가운을 걸쳤다. 밖으로 나갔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다. 마당을 걸었다. 뒤편에서 소리가 들렸다. 가마터였다. 불빛이 보였다. 다가갔다. 정우진이 거기 있었다. 장작을 넣고 있었다. 땀이 얼굴에 흘렀다. 작업복이 젖어 있었다.
못 주무십니까?
선생님도요.
가마 불은 밤새 지켜야 합니다.
나무를 하나 더 넣었다. 불길이 치솟았다. 열기가 느껴졌다. 멀리 있는데도.
가까이 오십시오.
다가갔다. 한 걸음, 두 걸음. 뜨거웠다.
손 대겠어요.
괜찮습니다.
그가 나무 의자를 내밀었다. 앉았다. 그도 옆에 앉았다. 둘 다 불을 봤다.
몇 시간 있나요? 이렇게.
12시간.
힘드시겠어요.
익숙합니다.
불길이 흔들렸다.
수연 씨.
네.
왜 안 주무십니까?
직접적이었다.
불면증이요.
약은 드십니까?
네.
효과 없으시죠?
네.
저도 그랬습니다.
그가 장작 하나를 집어들었다.
8년 전부터.
무슨 일이?
묻고 후회했다. 사적인 질문.
아내를 잃었습니다.
장작이 불 속으로.
교통사고.
불길이 다시 치솟았다.
미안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때부터 못 잤습니다. 밤마다 생각했죠. 내가 운전했다면, 내가 같이 있었다면.
그의 옆 얼굴. 불빛에 비쳤다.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남해로요?
흙이 좋더군요.
손을 펼쳤다. 흙 묻은 손.
만지고 있으면 생각이 멈춥니다.
나도 내 손을 봤다. 깨끗한 손. 매니큐어 칠한 손톱. 30년 동안 연필이나 마우스만 잡았던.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뭘요?
흙 만지는 거.
그가 나를 봤다.
왜요?
지저분해요.
그가 웃었다.
그럴 수도 있죠.
이해하는 눈빛. 그가 일어났다.
한번 만져보시겠습니까?
물레 앞에 앉았다. 그가 흙덩어리를 올려놓았다. 회색빛 흙. 젖어 있었다.
만져보세요.
손을 뻗었다. 멈췄다.
손 씻어야 하지 않나요?
나중에 씻으면 됩니다.
손끝이 흙에 닿았다. 차가웠다. 미끄러웠다. 부드러웠다.
어떻습니까?
뭉클해요.
나쁘대요?
아니요, 그냥.
손가락을 움직였다. 흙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다. 손바닥 전체로 손바닥을 얹었다. 온도가 전달됐다. 흙이, 아니, 내 손의 온기가 흙으로 들어가는 느낌.
물레 돌리겠습니다. 페달 밟을게요.
물레가 돌기 시작했다. 드르르. 흙이 회전했다. 손 아래에서.
힘 빼세요.
힘을 뺐다. 아니, 빼려고 했다. 하지만 어깨가 굳어 있었다. 30년 책상 앞에 앉아있던 그가 일어났다. 내 뒤로 왔다.
실례하겠습니다.
손이 내 어깨에 올라왔다. 멈췄다. 숨이.
긴장하지 마십시오.
그의 손이 내 손을 감쌌다. 뜨거웠다. 흙보다 가마 불보다. 이렇게 함께 움직였다. 흙을 쥐었다. 올렸다. 눌렀다. 파고들었다. 물레는 계속 돌았다. 그의 가슴이 내 등에 닿아 있었다. 심장 소리가 들렸다. 내 것인지, 그의 것인지.
선생님.
목소리가 떨렸다.
네.
그의 입이 내 귀 가까이 있었다.
이건 형태가 생겼어요.
덩어리가 그릇이 되고 있었다.
우리가 만든 겁니다.
우리. 그 말에 손을 멈췄다. 그도 멈췄다. 물레만 돌았다.
수연 씨, 이상합니까?
이상했다. 모든 게.
네.
나도 그렇습니다.
그의 손이 내 손에서 천천히 떨어졌다. 차가워졌다. 물레를 멈췄다. 흙 묻은 손을 봤다. 손톱 밑까지 회색빛. 예전 같았으면 참지 못했을 텐데. 지금은.
씻어야겠어요.
수연 씨,
돌아봤다. 그가 서 있었다. 파란 뼘거리.
손.
내 손을 잡았다. 흙 묻은 손으로.
더러워도 괜찮습니다.
촬영했다. 그릇들. 작업 과정. 그의 손. 렌즈를 통해 보니 달랐다. 흙 묻은 손가락. 물레 돌아가는 속도. 가마에서 나온 그릇의 균열. 모든 게 의미가 있었다.
이 사진도 쓰실 겁니까?
그가 물었다. 방금 찍은 사진을 보며. 금간 찻잔.
네.
보통은 완벽한 걸 쓰지 않습니까?
이게 더 좋아요.
진심이었다.
왜요?
살아있어서요.
그가 찻잔을 들었다.
이금.
손가락으로 따라갔다.
금으로 메운 선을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 겁니다.
깨진 곳에서요?
네.
나도 찻잔을 만졌다.
금이 매끄럽네요. 흙보다 더 아름답네요.
그렇습니까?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수연 씨도
고개를 들었다.
네?
금이 있으시죠?
심장이 멈췄다.
어떻게?
보입니다.
우진이 찻잔을 내려놓았다.
완벽한 도자기는 영혼이 없습니다.
당신의 작품도 당신의 인생도 금이 있어야 아름답습니다.
뭐가요?
애써 감추는 것.
가슴이 먹먹해졌다. 20년 동안 편집장으로 살며 완벽해야 했다. 감정을 보이면 안 됐다. 이혼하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들을게요.
한 걸음 가까이 왔다.
여기선
그 한마디에 오랜 긴장이 풀렸다. 작업대 위 카메라를 정리하다 손이 선반 모서리를 스쳤다. 찻잔이 바닥에 부딪혀 산산이 흩어졌다. 금괴로 이어붙인 그 찻잔이었다.
어떡해?
우진이 방 안에서 급히 나왔다. 그는 당황과 분노가 섞인 얼굴로 바닥을 바라보았다.
무슨 짓을 한 겁니까?
그가 낮게 쏘아붙였다.
죄송해요. 정리하다가 실수로.
그는 흙 묻은 손으로 파편을 내려다보며 말했다.
이건 깨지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당신은 완벽해야만 하는 서울의 사람이죠. 내 세상에 손대지 마십시오.
눈물이 핑 돌았다.
미안해요. 제가 망쳤어요.
우진은 아무 말 없이 나를 스쳐 지나 밖으로 걸어나갔다. 그가 사라진 자리에서 나는 산산이 부서진 조각들을 바라봤다. 망가진 것은 찻잔만이 아니었다. 내 마음이었다. 30년 만에 처음 완벽하지 않은 나로 서 있는 것이 이렇게 흔들릴 줄은 몰랐다. 창 밖이 더 어두워졌다. 비가 내렸다. 갑자기 남해 가을비는 거칠었다.
가마.
우진이 뛰어나갔다. 나도 따라갔다. 가마터. 빗물이 불 안으로 튀었다. 지지직.
지붕 닫아야 합니다.
우진이 소리쳤다. 덮개를 잡아당겼다. 무거웠다.
제가 할게요.
같이 해요.
나도 잡았다. 밧줄을 당겼다. 힘껏. 비에 젖은 밧줄. 미끄러웠다. 손이 까졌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덮개가 움직였다. 천천히. 조금 더. 조금 더. 지금. 덮개가 닫혔다. 불이 꺼지지 않았다.
다행이다.
우진이 털썩 주저앉았다. 비에 흠뻑 젖어 있었다. 나도 젖었다. 블라우스가 몸에 달라붙었다. 머리에서 빗물이 흘렀다.
괜찮으십니까?
그가 다가와 내 손을 잡았다.
밧줄에 쓸려서 손바닥에 피가 났다.
다쳤잖아요.
이 정도는
웃었다. 잘 웃지 않는 내가.
괜찮아요.
그가 내 손을 감쌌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손수건이 손바닥에 닿을 때마다 따끔했다. 하지만 멈추지 말라고 하고 싶었다. 그의 손길. 차가운 빗물 속에서 유일하게 뜨거운 것.
다 됐습니다.
손을 놓으려는데 잡았다. 내가.
수연 씨?
고개를 들었다. 비가 우리 사이로 쏟아졌다.
선생님.
네.
이상해요.
뭐가요?
자꾸
말이 떨렸다.
선생님에게 끌려요.
그의 눈이 흔들렸다.
나도 그렇습니다.
한 걸음. 그가 가까이 왔다.
어제부터.
또 한 걸음.
계속.
이제 숨결이 닿았다.
수연 씨 생각.
빗물이 그의 얼굴을 타고 흘렀다. 턱선을 따라. 목으로.
우진 씨.
처음 이름을 불렀다.
가까이 가도 됩니까?
대답 대신 발끝을 들었다. 입술이 닿았다. 뜨거웠다. 비보다, 불보다. 그의 팔이 내 허리를 감쌌다. 끌어당겼다. 내 안에서 30년간 겹겹이 쌓여있던 외로움이 그 불꽃에 닿아 순식간에 타오르는 것 같았다. 몸이 밀착됐다. 젖은 옷 사이로 체온이 느껴졌다. 키스가 깊어졌다. 천천히, 급하지 않게, 간절하게. 얼마나 그렇게 있었을까. 그가 입술을 떼었다.
안으로 갈까요?
낮게 속삭였다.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나는 그의 품에서 한 발 물러났다.
잠깐만요.
나는 그의 품에서 벗어났다. 두려웠다. 이 격렬한 감정이 결국 또 하나의 깨짐을 가져올까봐. 다시는 혼자가 되기 싫어서.
저는 도망가야 할 것 같아요.
도망이요? 수연 씨의 금을 감추려는 겁니까?
아니요. 이젠 금이 깨지는 게 무서워요. 더 아플까봐.
우진이 내 어깨를 잡았다.
흙은 모든 것을 덮습니다. 깨진 조각이든 아픈 기억이든 수연 씨가 가진 모든 파편을 이 남해에 묻고 나와 함께 다시 빚어내도 괜찮습니다. 이리 와요. 안으로 갈까요? 아니면 산책 더 할까요?
조금만 더 같이 있어요.
여기.
작업실로 들어왔다. 불을 켰다. 은은한 조명. 둘 다 흠뻑 젖어 있었다. 그가 수건으로 내 머리를 닦아줬다. 물이 뚝뚝 떨어졌다.
추우시죠?
아니요.
거짓말이었다. 떨리고 있었으니까. 그가 알았다. 수건을 내려놓았다. 내 얼굴을 감쌌다. 두 손으로.
제가 멈춰야 할까요?
아니요. 내가 더 원해요.
두렵습니다.
왜요?
당신이 너무 소중해질 것 같아서요.
맙소사. 이틀밖에 안 됐는데.
당신을 기다렸나 봅니다.
그의 엄지손가락이 내 볼을 쓰다듬었다.
처음 봤을 때부터 알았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아픈지.
숨이 막혔다.
나랑 똑같더군요.
그가 이마를 내 이마에 댔다.
혼자 버티느라.
저 이혼한 날부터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없어요.
아닙니다. 금입니다.
내 삶이 깨진 도자기처럼 산산이 부서져서 그걸 다시 주워 담는 게 두려웠어요.
당신의 금. 더 아름답습니다.
키스했다. 이번엔 더 깊게, 더 오래. 그의 손이 내 블라우스 단추로 갔다.
내가 이 옷을 벗겨도 될까요?
고개를 끄덕였다. 단추가 풀렸다. 블라우스가 어깨에서 미끄러졌다. 차가운 공기. 그의 시선은 뜨거웠다.
부끄러워요.
왜요?
제 몸, 탄력 잃은 피부, 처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 당신과 같은 무늬를 가진 그릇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당신의 삶이 새겨놓은 모든 시간의 흔적들이 내게는 고귀합니다. 전부.
속옷끈에 손가락을 걸었다.
여기.
천천히 내렸다.
여기도.
쇄골에 닿은 그의 입술이 뜨거웠다. 흙으로 거칠어진 그의 뺨이 그녀의 매끄러운 어깨 위에 닿았다. 전부. 바닥에 이불을 깔았다. 나란히 누웠다. 창밖으로 비, 실내로 촛불 하나. 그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몸이 가까워졌다. 따뜻했다. 긴 시간 동안 느껴보지 못한.
조금이라도 무리면 멈출게요.
아니요. 아팠으면 좋겠어요. 오래 눌린 마음이 풀릴게.
망설이지 마십시오. 그 아픔까지 안겠습니다.
나만 이러는 줄 알았어요. 우진 씨, 나도 당신이 미치도록 필요해요.
입술이 닿았다. 목에, 어깨에, 더 아래로. 손이 움직였다. 허리를 따라. 숨이 깊어졌다. 우진 씨, 여기요.
그냥 이대로 안아주세요.
조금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몸이 겹쳤다. 무게, 온기, 숨결, 모든 게 천천히. 그의 거친 흙 묻은 손이 내 허리를 감쌌을 때 30년간 잊고 살았던 내 감각이 다시 살아났다. 고통이 아니었다. 외로움이 녹는 느낌. 두 사람의 오랜 불면증이 이 순간 가장 깊은 잠에 빠지는 것처럼.
멈춰야 하면 말해줘요.
네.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조금만 더. 좋아요.
한참 시간이 흘렀다. 끝난 뒤에야 진짜 밤이 깊어졌다. 별빛이 가까워지고 떨림은 안도가 되었다. 눈을 떴다. 비가 그쳤다. 옆에 그가 자고 있었다. 자상한 얼굴. 손이 내 허리에 있었다.
팔 저리시겠어요.
그가 눈을 뜨며 미소 지었다.
괜찮아요. 좋은 버릇이 생겼네요. 커피 먼저요? 포옹 먼저요?
같이요.
배고프시겠습니다.
조금요.
그가 일어났다. 창밖을 봤다. 남해. 비개인 아침. 우진이 뒤에서 안았다.
수연 씨, 후회하십니까?
네. 아니요. 전혀요.
그가 미소 지었다.
다행입니다.
우진 씨는요?
저는
말을 멈췄다.
더 하고 싶습니다.
얼굴이 뜨거워졌다.
우진 씨,
농담입니다.
눈빛은 진심으로 설렜다. 키스했다. 아침 사랑은 부드럽고 느렸다.
이게 뭐예요?
옥상에 욕조가 있었다. 큰 도자기 욕조.
직접 만드신 거예요?
1년 걸렸습니다.
손으로 만졌다. 매끄러웠다. 하지만 완벽하지 않았다. 여기저기 울퉁불퉁.
멋져요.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지금요?
네.
물이 이미 차 있었다. 김이 올랐다.
준비하신 거예요?
당신을 위해.
블라우스를 벗었다. 이번엔 부끄럽지 않았다. 그도 벗었다. 욕조에 들어갔다. 뜨거웠다. 발끝부터 천천히 몸을 담갔다. 그도 들어와 마주 앉았다. 물 너머로 남해 바다. 석양이 지고 있었다.
진짜 아름답네요.
당신이 더.
손을 뻗었다. 잡았다. 물속에서.
내일 떠나십니까?
며칠 더 있고 싶어요.
정말입니까?
네, 놓치고 싶지 않아요. 조금 더 이어가 보고 싶어요.
그가 가까이 왔다. 물이 넘쳤다.
얼마나요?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말했다.
일주일? 한 달? 아니면
말을 멈췄다.
계속?
그의 눈빛.
조금만 더 같이 있어요. 여기.
몸이 밀착됐다.
나도 원합니다. 당신이 여기 있기를.
키스가 깊어졌다. 물소리, 숨소리, 파도소리, 모든 게 섞였다.
이렇게요?
힘 빼세요.
빼고 있어요.
물레가 돌았다. 내 손 아래에서 우진이 뒤에서 내 손을 잡았다. 여전히 심장이 뛴다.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자꾸 삐뚤어져요.
괜찮습니다.
책에 못 실을 것 같은데.
그럼.
그가 속삭였다.
우리만 쓰면 되죠.
웃음이 났다. 책은 완성됐다. 지난주 출판사에 넘겼다. 나는 남았다. 남해의 이 사람 옆에.
행복합니까?
고개를 돌렸다. 그가 웃고 있었다.
네.
진심이었다.
저도요.
키스했다. 흙 묻은 손이 내 허리를 감쌌다. 흙의 온기가 스며들었다. 그 손은 지금의 나에 딱 맞았다. 살아있음이 또렷해졌다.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다. 물레를 멈추고 몸을 돌렸다. 책상 위 노트북 옆에 놓인 휴대전화 화면에 출판사 박 팀장이라는 글자가 떠 있었다.
받지 않습니까?
나는 전화를 향해 손을 뻗었다가 멈춘다.
지금은 안 받을래요.
그가 손을 잡고 다시 흙 위로 이끈다.
우리 그릇이나 마저 만듭시다.
전화를 받으면 이 마법 같은 순간이 깨질 것이다. 이 흙냄새, 이 손의 온기, 이 모든 것이 현실에 닿는 순간 사라질까 두렵다. 물레는 계속 돌았다. 그릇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완벽하지 않은, 하지만 아름다운 우리처럼. 우진의 가슴에 기댄 나의 귀에 대고 낮고 나지막한 소리로 속삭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수연 씨의 그릇은 이제 깨지지 않을 겁니다.
나는 이제 깨져도 괜찮아요. 금으로 이어 붙이는 법을 알았으니까요.